유열의 스케치북에서 해주실 줄 알았는데 너랑 하고 싶다랑 나쁜 남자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뭐 저는 음원으로 계속 잘 듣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도 안 해도 후회라는데 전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이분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합시다. 지금 너무 슬픈 얘기예요. 사실 웃지 마세요. 전 8년 전 결혼했고 7살의 딸이 하나 있어요. 아내와는 거의 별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결혼하고 2달 이후로 각방을 썼고요. 거의 남이에요. 이혼 도장은 오늘 당장 찍어도 되는 그런 사이예요. 근데 딸만 생각하면 절대 그러기가 쉽지만은 않은 거예요. 아우, 마음이 아프네요. 아내 집안이 어느 정도 재력이 있고 아내가 전문직이어가지고 이혼해도 경제적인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이가 걱정이에요. 아이의 교육 방식이 잘못돼 있거든요. 아내가 가르치는 방식이. 꼭 제가 꼭 키워야만 잘 자랄 것 같아요. 라고 적어주셨네요. 아, 또 있다. 하지만 제가 키우고 싶어도 전 경제력이 지금 바닥이에요. 거의 지금 이혼하면 길바닥에 나가 앉아야 될 지경이거든요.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우리 이혼하자 이 노래를 들으면 그냥 눈물만 나네요. 지금도 한잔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의준 형님이랑 태진 형님 한번 꼭 뵙고 싶어요. 단독 콘서트 하면 놀러 갈게요. 방송에도 자주 나와주세요. 아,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래갖고 제가 이분을 한번 뵀어요. 술 한잔 먹었죠. 근데 게다가 생일 딸내미 생일도 요즘 겹쳤더라고요. 3월 말이래요. 그래서 Happy birthday to you and I love you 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것까지 두 곡을 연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설동의 양모 씨에게 바친 노래. 안 될 것 같아 우리 이혼하자.
작은 정이라도 조금 붙어 있을 때 싸우지 말고 이제 이혼하자. 내일 법원 가서 서로 도장 찍자. 예전보다 난 정력도 없고 예전만큼 난 미래도 없어. 예전처럼 난 젊지도 못해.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해야지. 이쁠 때 지금 이혼하자. 서로 못 볼 걸 보며 끝까지 가진 말자. 예전보다 난 정력도 없고 예전만큼 난 미래도 없어. 예전처럼 난 젊지도 못해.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해야지. 예전보다 넌 매력도 없고 예전만큼 난 열정도 없어. 예전 같은 네 사랑도 식어 다른 사람처럼 변해가는데 아쉽지만 영원할 줄 알았지만 함께하긴 부족한데 지금 이쁠 때 우리 이혼하자. 이젠 참지 말고 억지 웃지 말고 우리 이혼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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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혼하자.
Happy happy birthday to you. 사랑스러운 그대의 생일을 축하해요. Happy happy birthday to you. 아름다운 그대가 태어난 바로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에 당신께 이 노래로 고백할게요. 축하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Happy happy birthday to you. 사랑스러운 그대의 생일을 축하해요. Happy happy birthday to you. 아름다운 그대가 태어난 바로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엔 당신께 이 노래로 고백할게요. 축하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이렇게 좋은 날을 선물한 당신 부모님께도 감사해요. 축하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한번 긁어줘야지.
한 번 더 있어요.
아니 그다음에 아는데 여기서 끊고 싶었어. 내 마음이 그랬어. 여기서 그리고 사랑해.
아까
아니 저음으로 따라해. 영원히 사랑해요.
축하해요.
아, 끊고 싶었다니까 내가. 영원히 사랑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끝냈어요.
연습 계속 할 때 또 안 하는 짓을 공연만 하면 왜 할라 해.
아, 너무 사실 저희 연남동 덤앤더머 공연이 너무 좀 돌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좀 사실 좀 욕도 먹은 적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좀 요즘은 좀 이렇게 얌전하게 좀 공연을 하려고 해요. 저희 노래 중에도 이렇게 조용한 노래들 많잖아요. 좋은 노래들.